일곱 명입니다. 마지막 경연 보내. 격파 준비. 준비되었으면 격파 시작. 네, 그만. 그만. 바로 이제 안녕.
표지 앞에 기록이가 써져 있으면 지금 속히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것 때문에 경기가 굉장히 지체가 되고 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조 경기, 겨루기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 대진번호 십오 번까지, A조 대진번호 십오 번까지 선수는 전원 선수 대기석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